홍성 남당항에서 죽도로 가는 배를 타고 여객선을 타고 죽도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 이 물결 치는 파도, 파도 치는 물결, 물결. 그리고 여기 나르는 이 갈매기들 어디를 따라오고 있나요? 아, 새우깡을 사올 걸 못 사가지고 왔네. 쟤들의 밥 먹이를. 아, 이제 우리는 잠시 후 남당항을 출발해서 죽도에 도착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죽도. 저렇게 섬이 많이 보이고 있네요. 이제 우리가 내릴 죽도 등대가 보이고 있습니다. 죽도의 흰 등대가 점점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충남 홍성 죽도, 홍성군 죽도, 홍성군 죽도 흰 등대와 그 옆에 이제 선착장이 보이고 있습니다. 따뜻한 동행, 충남 방문의 해, 이곳 죽도를 방문했습니다. 죽도에 내려서 이 한적한 죽도의 풍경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저 멀리 작은 무인도도 보이고 출렁거리는 바닷물, 그리고 이렇게 가족 단위로 와서 피크닉을 즐기는 사람들. 죽도에서 일 조망쉼터를 따라 데크길을 따라 일 조망쉼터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약간 오르막길이라 숨이 좀 약간 차기도 하지만 양쪽으로 휘드러지게 피어있는 이 대나무 숲길을 따라 데크길을 오르면 저 앞에 보이는 조망쉼터에선 무엇이 보일까요? 기대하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홍성 남당항에서 여객선, 유람선, 여객선을 타고 죽도에 들어와서 죽도를 감상하고 있습니다. 아, 저 하얀 등대도 보이고 좋습니다. 저 멀리 바다도 보이고, 예, 대나무 숲길로 된 데크길 가고 있습니다. 자, 죽도에서 이제 여행을 마치고 남당항으로 가는 유람선을 타기 위해서 이렇게 선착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홍성 죽도입니다. 죽도는 주민이 22가구가 살고 있고 아주 작은 섬으로서 이렇게 남당항에서 3.9km 상수도까지 연결해서 이곳으로 상수도를 끌어올리고 있다고 합니다.